교수님, 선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대학교 실용음악학과의 학생 조야치입니다. 오늘 발표를 맡게 되어 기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브이알을 통한 중국 온라인 대중음악 음악공연에 대한 관람객의 지각된 관람가치가 공연만족도에 미치는 영향 연구의 관여도의 매개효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본 연구의 배경과 중요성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지기 시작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었음에도 오프라인 기반의 산업들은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특히나 문화나 공연, 스포츠, 학교 교육 산업들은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이에 따라 문화나 공연 산업 등은 새로운 돌파구로서 가상현실 기술의 도입을 통해 공연자와 관객이 가상 공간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그 브이알 기술력의 향상과 사회적 거리두기와 같은 정책의 후유증 등으로 그 효과성이 감소되기 시작했으며, 이러한 비대면 공연이나 전시 등의 형태는 일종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브이알 사용이 지속적으로 확대됨에 따라 그 순수한 효과성에 대한 학술적 논의 역시 더욱 활발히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브이알 기술이 가장 활발히 적용되고 있는 공연을 포함한 문화산업에서 관람객으로 하여금 브이알 기술을 기반으로 한 공연이나 전시 등을 관람하고자 하는 의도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 살펴보는 것 역시 추후 브이알을 접목한 산업의 발전과 가상현실 기술에 대한 학술적 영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전통무용 공연은 문화적 전통과 예술적 표현의 중요한 부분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해서 전통무용을 새로운 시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무용을 더 폭넓은 관객들에게 소개하고 전통적인 예술 형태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는 수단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브이알을 통한 온라인 전통무용 공연이 관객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공연 만족과 재관람 의도의 관계를 탐구함으로써 전통무용의 가치와 현대 기술의 융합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연구는 지각된 관람가치, 연구 만족도, 관람 의도와 관여도 등 측면에서 관객에 대해 설문조사, 통계 데이터 확보, 실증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관람가치는 오랜 기간에 지속적으로 형성된 개인의 정신적 욕구 또는 본능적 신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가치는 특별한 활동이나 상황의 수준이 다른 활동이나 상황보다 더욱 선호되는 신념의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체험을 통한 지각가치는 다양한 관점에서 개념화 되어지고 있는데, 지각된 가치는 서비스 체험을 통해서 획득된 편익과 그것을 얻기 위한 과정 속에 투자한 금액에 대한 고객의 평가입니다. 소비가치를 정확히 이해한다면 소비자 행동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동기를 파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연을 통해서 만족에 대한 지각적 가치를 얻어가는 관객은 공연의 필수요소로 예술가의 창조에 협력해 공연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창조가 혹은 감상자입니다.
예술가는 제공자의 측면에서 관객에게 공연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관객은 소비자의 측면에서 공연을 바라보게 되고 소비자는 공연 서비스를 통해서 감정적 요인을 얻게 됩니다. 만족은 소비자의 정취 반응으로 판단하게 되는데, 서비스 소비나 제품 구매로 인해 얻게 되는 정취가 긍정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공연 소비자의 행동 의도는 미래에 진행 되어질 공연의 선택 여부와 밀접하게 연관되었습니다. 관객들이 공연을 관람하고 느끼는 지각적 가치는 곧 행동 의도로 나타나 고객의 지속적 소비와 재구매 여부에 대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본 연구의 일반적 특성을 살펴보면 표 일과 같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본 연구에서는 변수들에 대한 요인 분석을 통해 주성분 분석을 이용했으며, 요인의 회귀 방법이 베리맥스 상관관계의 정도를 나타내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요인 분석 가독성 개념의 타당성을 높이기 위해 요인 절대값이 공 점 오 이상인 문항을 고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결과. 브이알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전통무용 공연에 대한 관람객의 공연 만족은 향후 관람 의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한 전통무용 공연이 관람객들에게 높은 만족을 제공하며, 이러한 만족이 향후 재방문 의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브이알 기술이 전통적인 공연 경험을 보강하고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관람자들이 해당 공연을 다시 경험하고자 하는 동기 부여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문화예술 산업에서 기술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전통적인 예술 형식을 현대적인 기술과 융합해서 새로운 관람 경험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공연 만족과 재방문 의도 사이의 관계를 이해함으로써 문화예술 이벤트를 계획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 관여도는 브이알 기술을 기반으로 한 전통무용 공연에 대한 관람객의 공연 만족이 관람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 유의한 매개효과를 일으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소비자 관여도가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한 전통무용 공연에 대한 관람객의 공연 만족이 향후 재방문 의도에 미치는 영향을 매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연구는 문화예술 산업과 기술의 상호작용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하며, 관람자들의 만족도와 참여를 보이는 방안을 모색함으로써 문화예술 이벤트의 향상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연구의 의의를 갖습니다. 다만 본 연구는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이러한 연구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더 다양한 연구 대상과 방법론을 활용해 보다 신뢰할 만한 결과를 얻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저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